자, 갈맷길 팔 다시 이 코스 시작하겠습니다. 도장 완료했고요. 팔 다시 이 코스 시작 인증돼서 도장 완료했습니다. 갈맷길 팔 다시 이 코스 지금 다시 시작했습니다. 팔 다시 일 코스에 이어가지고 바로 팔 다시 이 코스로 지금 갑니다. 팔 다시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수영강 따라서 지금 동천교에서 계속 민락교까지 가는 일직선 코스입니다. 중간에 이제 수영강을 끼고 이제 해운대구, 해운대구 이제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. 근데 이제 햇빛이 바로 비치니까 모자 같은 거 꼭 쓰고 걸으시길 바랍니다. 와, 이쪽으로 차 걸어갈 줄 누가 알았습니까? 맨날 이 위로 뭐 차 타고 지나다니고 아마 저쪽 길로 차 타고 지나다녔는데, 근데 이제 저 원동교 저쪽으로 가면 이제 어릴 때 왔다 갔다 하던 길이기 때문에 거의 한 몇십 년, 아니 몇십 년, 제가 중학교를 안락중학교를 나왔으니까 저쪽으로 진짜 오래간만에 가보는 것 같네요. 오, 저 새가 두 마리나 있습니다. 와, 씨. 저 앞에 센텀 대림아파트 보입니다. 저기도 옛날에 어릴 때 친구들 많이 살았는데, 자, 센텀 대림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뭐 여기도 옛날에 친구들이 많이 살던 아파트고, 지금 이쪽에도 뭐 친한 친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뭐 초등학교 다닐 때 이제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저기 반여동 현대아파트인가? 네. 거기도 살았었고, 이제 저 가다 보면 지금은 없지만은 센텀 쪽인데 원래 빵공장, 기린 빵공장이 있었습니다. 기린 빵공장 있는 주택가에도 어릴 때 살았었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저 중학교, 안락중학교까지는 아니더라도 학교 등교하면서 가던 길도 오늘 가고, 그 다음에 초등학교, 초등학교 자체를 이제 저는 이 동네는 아니지만은 동네 초등학교를 나왔습니다. 아까 상현마을 갈 때 이제 구서동에서 구서역 앞에서 택시 타고 상현마을 들어가면서 이제 동네 초등학교 앞으로 지나가는데 신기하네요. 오랜만에 모교도 보고 하니까. 아, 이거 현대아파트 있네요. 제가 초등학교 하여튼 일 학년 때인가 하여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삼백일 호, 아, 삼백일 호란다. 이거 뭐고 일 동, 삼백일 동 여기 살았습니다. 하여튼 요 현대아파트에 이제 생각나는 거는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여기도 저희 초등학교 애들이 많이 살았습니다. 이쪽도. 그리고 여기서 학교 버스 타고 이제 학교 간 기억이 나고, 근데 저희 집이 좀 고층이었는데 옛날에는 대변 검사 같은 걸 학교에서 하다가 이제 대변 검사를 집에서 한다고 똥봉투를 까먹고 그냥 바로 내려갔다가 엄마가 이제 베란다에서 똥봉투 들고 떨어뜨려 준다고 이제 베란다에서 싹 떨어뜨렸는데 이제 안에 뭘 무거운 걸 넣고 떨어뜨려야 되는데 그대로 똥봉투가 하늘로 저 우주 끝까지 날아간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제 그것도 생각나네요. 이야, 여기 원동교, 원동역 앞에 옛날에는 원동역이 없었는데 이 원동교로 해서 중학교 간다고 요 다리를 건너가지고 저 다리 밑으로 해가지고 저쪽 안락중학교 쪽으로 갔습니다. 자, 여기 중학교 이후로 처음 걸어와 봅니다. 뭐 차 타고 원동교는 지나갔지만은 와, 이쪽에 걸어가는 건 처음이네요. 여기 원동교 밑에 옛날에 불량 청소년 형님 누님들이 담배 피우고 그랬는데 그때는 되게 무서워 보였는데 여기가.
자, 여기도 원래 옛날에 기린 빵 공장이 있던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주택가였는데 옛날에 여기도 조금 살았는데 지금 여기 수영강 있으면 지금 여기서 애들하고 국민학교 때, 초등학교 이제 이때 보면 감자 구워 먹고 그랬습니다. 감자도 구워 먹고 또 철물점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석쇠하고 이런 거 가져다가 여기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뭐 여기서 감자 구워 먹었다 하니까 대기 뭐 그거 하게 생각하시지만은 오락실 다니고 집에 뭐 이제 컴퓨터도 있고 스트리트 파이터도 하고 그렇게 다 놀았습니다. 놀았지만 여기서 또 감자도 구워 먹고 재밌게 어린 시절을 보낸 기억이 납니다. 거의 뭐 한 삼십 년? 삼십 년 만에 이쪽으로 오는 것 같네요. 아, 여기도 원래 빵 공장이 있으면서 주택가 돼 있고 했었는데 여기도 다 재개발 돼 가지고 다 멋지게 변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막 감자 구워 먹으면서 살 때 여기 되게 오래 있었던 이유가 원래 뭐 한 육 개월만 있다가 이제 집 때문에 이사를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 동네 친구들을 이제 어릴 때 사귀다 보니까 여기 동네 친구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집에 부모님한테 이제 이사 가지 말자고 계속 하는 바람에 여기서 제법 오래 살았습니다. 중학교 때까지 계속 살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인가 일 학년 때까지 감자 구워 먹고 놀고 초등학교 때부터 그래 놀았네요. 또 뭐 감자 구워 먹고 놀았다니까 너무 뭐 나이가 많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<laughs> 뭐 촌에 살다 온 것도 아니고 초등학교 때 친구들하고는 초등학교 때 이제 뭐 영화도 보러 다니고 어른들 없이 허심청 온천도 <laughs> 가가지고 온천도 하고 그래 놀았습니다. 대신 이제 또 동네 친구들하고 놀 때는 여기 와서 감자 구워 먹고 뭐 고구마도 구워 먹고 그래 했네요. 오늘 이 길 팔 다시 이 코스 되게 지겨울 줄 알았는데 이게 또 옛날에 살던 동네부터 아는 동네들이 나오니까 지금 재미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웃으면서.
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와, 많이 바뀌었네 하면서, 뭐 길 위로는 이제 차 타고는 이제 많이 다녔지만은 이렇게 옛날에 여기서 감, 이, 지금 이, 이 감자 구워 먹고 있는 그런 길입니다. 여기서 어, 여기서 스티로폴 띄어 가지고 뭐 항해도 한다고 하다가 중간에 완전 빠지진 않았지만은 침몰해 가지고 다시 건져 가지고 뭐 그런 적도 있었고, 해동수원지 쪽에서 홍수 많이 나가지고 이제 뭐 뚝 터지고 이러면 여기 뭐 붕어도 많이 떠내려와 가지고 옛날에 잠자리채 같은 걸로 뜨고 이랬습니다. 자, 지금 팔 다시 이 코스 옛날 추억 생각하면서 오다 보니까 바로 또 중간도보 인증대 도착했습니다. 잘못하면 모르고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있네요. 지금 지나갈 뻔했습니다. 자, 팔 다시 이 코스 중간도보 인증대에서 도장 완료했습니다. 아, 참 이쪽 길도 이렇게 걸어오니까 신기합니다. 옛 추억에 잠겨가지고 신나게 걸어왔네요. 하여튼 중학교 때까지 이쪽으로, 이쪽 라인 반여동, 뭐 재송동, 저 또 산꼭대기 아파트에도 또 고등학교 때는 저기서 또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재송동 위에도 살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저 해운대 신도시 생기면서 이제 저쪽 라인으로 또 옮겨갔던 것 같네요. 지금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은데 옛날에 친구들하고 여기서 자전거 타고 해운대까지 갔던 기억도 납니다. 그리고 가다 보면 여기 수행 센텀시티가 원래 수영 비행장이었습니다. 그 공군 비행장 같은 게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 지금은 이제 멋지게 센텀시티로 바뀌어 가지고 아파트도 있고 예쁜 건물들도 많습니다.
확실히 아까 반여일동 그쪽 구역보다는 또 센텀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수영강도 훨씬 더 넓어지네요. 이제 이 수영강이 저 해운대 바다로 나갑니다. 자, 이제 APEC 누리공원으로 왔습니다. 옛날에 여기서 한참 포켓몬고 유행할 때 여기 망나뇽이 많이 나온다 해가지고 잠만보하고 저도 여기서 많이 잡으러 돌아다녔습니다. 여기 계속 APEC 누리공원을 왕복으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했네요. 자, 지금 갈맷길 팔 다시 이 코스 오시다 보시면 영화의 전당, 이렇게 영화의 전당도 있습니다. 옆에 신세계 센텀시티 백화점도 있고, 보통 절로 쭉 가면 되는데 지금 목이 너무 마르고 커피도 땡겨가지고 요 근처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자, 센텀시티 저쪽 영화의 전당하고 신세계 백화점 지나서 이제 마지막 종점 인증대까지 가는 길인데, 이제 저쪽으로 가시지 마시고 절로 가면 또 조금 돌아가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그냥 요 지금 공원 쪽으로 해서 이 지금 다리 건너서 이쪽 라인으로 가시는 게 더 빠릅니다. 그리고 저쪽 길은 또 신호등도 계속 많이 건너야 되고 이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갈맷길 팔 다시 이 코스 종점 인증대에 도착했습니다. 도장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갈맷길 팔 다시 이 다시 종점 인증돼서 도장 완료했습니다. 오늘 이제 팔 다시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릴 때 살던 동네 그쪽으로 가니까 이제 뭐 옛 추억에 잠겨가지고 재미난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재밌는데 다른 분들은 좀 지루한 코스일 것 같습니다. 그냥 일직선으로 수영강 따라서 쭉 가시는 코스라서, 그리고 두 시간 정도 밖에 안 걸립니다. 뭐 저는 오늘 화장실도 좀 많이 들리고 쉬기도 많이 쉬고 해서 딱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 보통 한 한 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는 코스고요. 팔 다시 일 코스랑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처럼. 자, 오늘도 수고하셨고 이제 다음 구 다시 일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